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경제 상식을 풍요롭게 해줄 데일리 퀴즈입니다. 1분 동안 투자하는 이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을 거예요. 경제 상식 하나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결정하기도 하니까요. 그럼 바로 설레는 마음으로 퀴즈 타임을 가져볼까요? 오늘의 뉴스레터 더 버즈에서는 스타링크의 성장과 D2D 서비스를 다뤘어요. 그럼 여기서 오늘의 퀴즈, 스타링크의 D2D 서비스는 어떤 기술일까요? 1번 위성을 이용한 TV 방송 서비스, 2번 위성이 기존 통신망을 보완하는 기술, 3번 위성과 단말기가 직접 연결되어 기지국 없이 통신 가능한 기술, 4번 해상 전용 인터넷 서비스. 정답은 3번 위성과 단말기가 직접 연결되어 기지국 없이 통신 가능한 기술입니다. 이는 위성통신이 단순히 부족한 구간을 메우는 수준을 넘어 통신 인프라 자체를 바꾸어 나가는 흐름임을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예요. 자, 퀴즈를 맞춘 사람은 스스로를 칭찬해주고 맞추지 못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꼭 안아주세요. 부자가 될 수 있는 경제 상식을 새롭게 알아갔잖아요. 아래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에 더 많은 경제 상식을 얻을 수 있는 뉴스레터 The Buzz 무료 구독 링크가 있어요. 뉴스레터를 통해 여러분의 경제 상식은 점점 더 자라날 거예요. 내일도 함께 부자가 되는 설레는 마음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